여러분, 혹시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내년부터 기초연금이 40만 원으로 오른대. 노인 일자리가 100만 개가 된대. 요즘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 가시면 2026년에 달라지는 복지제도 얘기로 정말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대부분 추진 중이거나 검토 중인 사항들입니다. 아직 100% 확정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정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준비하고 있는 내용이니까 미리 알아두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복지 제도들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게 많거든요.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희 어머니도 작년에 주민센터 가셨다가 우연히 알게 된 복지 혜택이 있었어요. 아니, 이걸 왜 진작 안 알려줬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꼼꼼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2026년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생활이 달라질 수 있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연금, 일자리, 돌봄, 교통비까지 전반적인 복지 제도가 확대되는 방향으로 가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고요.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유익한 복지 정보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중요한 정보가 전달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2026년 복지제도, 왜 이렇게 많이 바뀌는 걸까? 본격적으로 제도 설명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해하셔야 할 배경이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정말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2025년 기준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의 20%가 넘었어요. 5명 중 1명이 어르신이신 거죠. 그리고 2030년이 되면 4명 중 1명이 어르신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정부 입장에서는 어르신 복지에 더 많은 예산을 써야 하고 시스템도 완전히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자식들이 부모님을 모시는 게 당연했죠. 근데 요즘은 어떤가요? 자식들도 다들 바빠요. 맞벌이하고 애 키우고 대출 갚고 부모님 모실 여유가 없어요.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해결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026년은 복지제도의 큰 전환점이 될 거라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어요. 단순히 돈 좀 더 주는 게 아니라 어르신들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더 안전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다는 거죠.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추진 중 또는 검토 중인 사항들입니다. 국회에서 예산이 통과되어야 하고 법이 개정되어야 최종 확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구나 정도로 이해하시고 확정되면 바로 주민센터나 복지 포털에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기초연금 인상 추진. 제일 관심 많으신 부분이죠. 현재 기초연금은 월 최대 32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이 돈으로 한 달 생활하기 빠듯하시죠? 그래서 2026년부터 기초연금을 대폭 인상하는 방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를까요? 저소득층 어르신 중심으로 월 약 40만 원까지 확대될 예정입니다. 한 달에 8만 원 더 받는 거예요. 1년이면 96만 원이고요. 작지 않은 돈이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부부감액제 완화입니다. 지금은 어떤가요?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면 각각 받는 금액의 20%를 깎아요. 혼자 받으면 32만 원인데 둘이 받으면 각각 25만 6천 원밖에 못 받는 거죠. 왜 부부라고 덜 줘? 이런 불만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이 부부감액 비율을 단계적으로 줄이겠다는 겁니다. 20%에서 10%로, 그 다음엔 아예 없애는 방향으로 검토 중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수급 대상 범위도 넓어집니다. 지금은 소득 하위 70%까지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기준을 더 넓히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소득이 좀 있어서 못 받았는데 하시던 분들도 받을 수 있게 될 수도 있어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많이 받게 된다 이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 이게 다 추진 중인 사항이에요. 국회에서 예산을 통과시켜야 하고 정확한 금액과 시행 시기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방향은 확실해요. 기초연금을 더 많이, 더 넓게 주겠다는 거죠. 2026년 상반기에 최종 확정되면 주민센터에서 바로 안내가 나갈 거예요. 그때 꼭 확인하시고 해당되시면 신청하세요. 두 번째, 노인 일자리 대폭 확대. 나 아직 일할 수 있어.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하고 돈도 벌고 싶어. 이런 어르신들 정말 많으세요. 저희 아버지도 70세인데 아직도 뭐 할 거 없나? 이러세요. 건강하신데 하루 종일 집에만 계시니까 답답하신 거죠. 그래서 정부가 노인 일자리를 대폭 확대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목표가 뭐냐? 노인 일자리 100만 개 시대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100만 개? 그게 가능해? 가능합니다. 지금도 약 80만 개 정도 있거든요. 20만 개 더 늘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냥 숫자만 늘리는 게 아니에요. 일자리의 질을 높이겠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땠나요? 노인 일자리라고 하면 공원 청소, 급식 보조, 이런 단순 일자리가 대부분이었어요. 월 27만 원 정도 받고 주 15시간 일하는 거요. 물론 이것도 필요하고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 좀 더 전문적인 일을 하고 싶으신 분들, 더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기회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2026년부터는 일자리 유형이 다양해집니다.
어떤 것들이 생기냐? 첫째, 디지털 관련 일자리. 요즘 젊은 사람들이 스마트폰 사용법 모르는 어르신들 도와드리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걸 공식적인 일자리로 만드는 거예요. 어르신이 어르신을 가르치는 거죠. 나도 배웠으니까 다른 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요. 둘째, 돌봄 관련 일자리. 혼자 사시는 어르신 집에 방문해서 말벗도 되어드리고, 안부도 확인하고, 식사는 하셨나 체크하는 일. 이것도 어르신이 하시면 더 잘 통하세요. 같은 세대니까요. 셋째, 지역사회 연계형 일자리. 예를 들어 도서관에서 책 정리 도와드리거나, 공공기관에서 안내 업무 보조하거나, 학교에서 급식 지도 도와드리거나, 이런 것들이에요. 넷째, AI 돌봄 모니터링 같은 신기술 관련 일자리도 생깁니다. 집에 설치된 AI 스피커나 센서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이상 신호 있으면 연락드리고, 이런 일도 어르신들이 하실 수 있어요. 교육받으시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급여도 달라져요. 단순 공익형은 월 27만 원 수준이지만 전문형이나 사회서비스형은 월 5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도 가능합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일하실 의지가 있는 어르신께 더 많은 기회가 열린다 이겁니다. 근데 이것도 추진 중인 사항이에요. 정확히 어떤 일자리가 언제부터 모집되는지는 2026년 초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민센터나 노인 일자리 지원기관에 미리 등록해 놓으시면 좋아요. 세 번째, 지역 통합 돌봄 서비스 전국 확대. 이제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요즘 몸이 불편해서 병원도 가야 하고, 물리치료도 받아야 하고, 집에서 도움도 필요하고. 근데 다 따로따로 알아봐야 하니까 너무 복잡해. 이런 불편함 많이 겪으셨죠? 병원은 병원대로, 요양은 요양대로, 복지 서비스는 또 따로. 다 다른 곳에 전화하고 신청하고 정말 머리 아프세요. 그래서 나온 게 통합돌봄 제도입니다. 2026년부터 통합돌봄지원법이 전면 시행됩니다. 이게 뭐냐면 병원 요양복지 서비스를 한데 묶어서 집 근처에서 필요한 돌봄을 한 번에 받을 수 있게 만드는 제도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70대 할머니가 무릎이 아파서 거동이 불편하세요. 그러면 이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병원 가서 진료받고 물리치료 받으러 따로 가고, 집에서 도움 필요하면 요양보호사 따로 신청하고, 식사 배달은 또 다른데 신청하고. 이제는 안 그래도 돼요. 통합돌봄센터에 한 번만 연락하면 됩니다. 그러면 담당자가 나오셔서 어떤 도움이 필요하세요? 물어보고 필요한 서비스를 다 연결해줘요. 병원 진료 예약도 잡아주고, 물리치료사가 집에 방문하고, 요양보호사도 연결해주고, 식사 배달도 알아봐주고.
원스톱으로 해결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기술도 들어갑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집에는 AI 기반 응급관리 시스템을 설치해드려요. 예를 들어 화장실에서 넘어지시면 자동으로 감지해서 보호자나 119에 연락이 가요. 또 하루 종일 움직임이 없으면 혹시 무슨 일 있으신 거 아닌가? 하고 확인 연락이 옵니다. 또 방문 건강관리 서비스도 강화됩니다. 간호사나 의사가 정기적으로 집에 방문해서 혈압 재고, 약은 잘 드시는지 확인하고 건강 상태 체크해줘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젠 병원 시설 다니지 않아도 집 근처에서 돌봄 해결 이겁니다. 이건 이미 일부 지역에서 시범 사업으로 하고 있어요. 평가가 좋아서 2026년에 전국으로 확대하는 겁니다. 근데 아직 모든 지역에 다 적용되는 건 아니고요. 순차적으로 확대될 예정이에요. 본인이 사시는 지역이 언제 시작되는지는 구청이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기준 중위소득 상향으로 복지 수급 문턱 완화. 이 부분은 조금 복잡한데 쉽게 설명드릴게요. 복지 혜택 받으려면 소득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당신 소득이 이 정도 이하면 지원해드립니다. 이런 거죠. 그 기준이 되는 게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가구 소득을 쭉 나열했을 때 딱 중간에 있는 금액이에요. 2025년에는 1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이 월 약 222만 원이었어요. 그럼 생계급여는 중위소득의 30% 이하인 사람만 받을 수 있고 의료급여는 40% 이하, 주거급여는 48% 이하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근데 2026년에 이 기준 중위소득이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냐? 물가도 오르고 평균 소득도 오르니까요. 그럼 뭐가 좋으냐? 기준이 올라가면 그 기준의 30%, 40%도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예전에는 당신은 소득이 조금 많아서 안 돼요 하던 분들도 이제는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2025년 기준으로 생계급여 받으려면 월 소득이 66만 원 이하여야 했어요. 222만 원의 30%. 근데 2026년의 기준 중위소득이 230만 원으로 오르면 생계급여 기준도 69만 원으로 올라가는 거죠. 230만 원의 30%. 그럼 월 소득이 67만 원, 68만 원이셨던 분들도 이제 받을 수 있게 돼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그동안 소득 기준에 걸려 못 받으셨던 분들 다시 확인하세요. 이겁니다. 특히 생계급여, 주거급여, 의료급여, 교육급여 이런 거 신청하셨다가 탈락하신 분들 2026년에 다시 신청해보세요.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추진 중이 아니라 거의 확정이에요. 중위소득은 매년 조정되거든요. 정확한 금액은 2025년 12월쯤 발표될 겁니다.
다섯 번째, 교통요금 통신비 감면 확대 검토. 이제 생활비 부분 말씀드릴게요. 어르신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시는 게 뭘까요? 병원비, 약값도 그렇지만 의외로 교통비, 통신비 이런 것들도 만만치 않으세요. 버스는 무료로 타는데 지하철은 왜 돈 내야 해? 핸드폰 요금이 왜 이렇게 비싸? 이런 불만 많으시죠? 그래서 2026년에는 이런 부분들도 개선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첫째, 교통비 감면 확대. 지금은 어떤가요? 만 65세 이상이면 버스는 무료로 타세요. 지하철도 무료인 곳이 많고요. 근데 문제는 지역마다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지역은 지하철도 무료인데 어떤 지역은 50% 할인만 되거나 아예 할인이 안 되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전국적으로 통일하자는 논의가 있어요. 모든 지역에서 버스 지하철 무임 혜택을 받을 수 있게요. 또 일부 지자체에서는 택시 할인 쿠폰을 확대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버스나 지하철 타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택시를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둘째, 통신비 감면 확대. 지금도 만 65세 이상이면 통신비 감면 받으실 수 있어요. 근데 금액이 적어요. 월 1만 원에서 2만 원 정도? 요즘 스마트폰 기본 요금이 3만 원, 4만 원 하는데 이걸로는 부족하죠. 그래서 감면액을 상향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월 3만 원, 4만 원까지 감면해주면 거의 무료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셋째, 전기가스 요금 감면 기준 완화. 지금도 저소득 어르신께는 전기가스 요금 감면 혜택이 있어요. 근데 소득 기준이 좀 빡빡해요. 그래서 이 기준을 완화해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 받을 수 있게 하겠다는 겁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생활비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한 방향 이겁니다. 근데 이 부분은 지자체마다 다르고 아직 확정된 게 아니에요. 일부 지역은 이미 하고 있는 것도 있고 일부는 검토 중이에요. 본인이 사시는 지역에서 어떤 혜택이 있는지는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여섯 번째, 복지시설 안전인력 기준 강화. 이제 요양시설이나 복지시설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중요한 내용이에요. 요즘 뉴스 보면 가끔 나오잖아요. 요양원에서 어르신 학대, 복지시설 화재로 큰 사고. 이런 뉴스 나올 때마다 정말 마음이 아파요. 우리 부모님들이 계시는 곳인데 안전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말이죠. 그래서 2026년부터는 복지시설 관리 기준이 확 강화됩니다. 어떻게 강화되냐? 첫째, 인력 배치 기준 강화. 지금은 요양보호사 한 명이 어르신 몇 분을 돌봐야 하는지 기준이 좀 느슨해요. 그래서 한 사람이 너무 많은 분들을 돌보다 보니 제대로 케어가 안 되는 거죠. 2026년부터는 이 비율을 낮춥니다.
요양보호사 한 명당 돌보는 어르신 수를 줄여서 한 분 한 분 더 세심하게 케어할 수 있게요. 둘째, 안전점검 주기 단축. 지금은 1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점검하는데 이걸 분기별로 하겠다는 겁니다. 소방시설, 전기시설, 위생상태 등을 더 자주 체크하는 거죠. 셋째, 위생환경관리 기준 상향. 식사는 위생적으로 만들어지는지, 침구는 자주 세탁하는지, 실내 온도는 적절한지, 환기는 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넷째, CCTV 설치 의무화. 이미 많은 곳에서 CCTV를 설치하고 있지만 아직 안 한 곳도 있어요. 앞으로는 공용 공간에는 의무적으로 CCTV를 설치해야 합니다. 학대나 사고 예방을 위해서요. 핵심만 말씀드리면 어르신이 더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에서 지내시도록 이겁니다. 이건 이미 법 개정이 진행 중이고 2026년부터 단계적으로 적용될 예정이에요. 만약 지금 요양시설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나 가족분들은 그 시설이 기준을 잘 지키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문제가 있으면 지자체나 보건복지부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 노인 연령 기준 상향 논의. 마지막으로 좀 민감한 주제인데요. 꼭 알려드려야 할 것 같아요. 노인 기준을 65세에서 70세로 올리려고 한다던데 그럼 나는 혜택 못 받는 거야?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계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논의되는 건 일부 제도에서만 연령 기준을 조정하자는 거예요. 모든 복지제도가 다 바뀌는 게 아니에요. 왜 이런 논의가 나왔냐? 요즘 65세 어르신들 정말 젊으세요. 건강하시고 활동적이시고 일하고 싶어 하세요. 근데 법적으로는 노인이라고 분류되니까 뭔가 어색하다는 거죠. 그래서 일부 제도, 특히 일자리 관련 제도에서는 기준을 올려보자는 얘기가 나온 겁니다. 예를 들어 노인 일자리 사업은 65세 이상만 신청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70세로 올리면 65세에서 69세까지는 일반 일자리 시장에서 일하시고 70세 이상부터 노인 일자리로 전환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기초연금, 의료 혜택, 교통무임 같은 핵심 복지는 그대로 65세 기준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만약 일부 제도에서 기준이 바뀌더라도 이미 혜택 받고 계신 분들은 계속 받으실 수 있어요. 소급 적용은 안 해요. 예를 들어 2026년의 기준이 70세로 바뀐다고 해도 지금 67세이신 분이 받고 계신 혜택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핵심만 말씀드리면 기준은 조정될 수 있지만 기존 수급자 불이익은 최소화 방향 이겁니다. 이 부분은 아직 논의 단계예요. 확정된 거 아니고요. 여론 수렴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확정되면 어떻게 바뀌는지 잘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7가지 주요 내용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추가로 도움되는 팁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복지 정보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복지 제도가 이렇게 많이 바뀌는데 어디서 확인해야 할까요? 첫째, 복지로 포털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을 한 번에 조회할 수 있어요. 이름, 생년월일, 소득 정보 입력하면 당신은 이런 혜택 받을 수 있어요 하고 쭉 나와요. 둘째, 주민센터 방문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시면 그냥 가까운 주민센터 가세요. 창구에서 2026년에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알려주세요 하시면 직원분이 다 찾아줍니다. 셋째, 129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돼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에 전화하시면 복지 관련 모든 상담해줘요. 나이가 몇 세고 소득이 이 정도인데 뭘 받을 수 있어요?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대신 신청은 직접 하셔야 해요. 이거 정말 중요해요. 복지 혜택은 신청해야 받을 수 있어요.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나는 조건 되는데 왜 안 줘? 하시면 안 되고 본인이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특히 기초연금, 생계급여, 주거급여 이런 거는 매년 재신청하거나 갱신 신청해야 하는 것도 있어요. 귀찮으시더라도 꼭 챙기세요. 복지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이 있어요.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재산 증명서류, 통장 사본 등등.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신청할 때 훨씬 편해요. 요즘은 정부24 사이트에서 대부분 서류를 인터넷으로 발급받을 수 있어요. 자녀분들한테 부탁하셔도 되고요. 혼자 알아보시기 어려우시면 자녀분들한테 도움 요청하세요. 인터넷 좀 찾아봐줘. 내가 받을 수 있는 거 있나 확인해줘. 자녀분들이 복지로 사이트에서 조회해드리고 신청도 함께 해드릴 수 있어요. 지금까지 2026년 65세 어르신을 위한 복지제도 싹 정리해드렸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기초연금 인상 추진, 월 40만원까지 확대, 부부감액 완화, 수급 대상 확대. 두 번째, 노인 일자리 대폭 확대, 100만 개 시대, 다양한 유형, 더 나은 급여. 세 번째, 지역 통합 돌봄 서비스 전국 확대, 병원 요양복지 원스톱, AI 활용. 네 번째, 기준 중위소득 상향, 복지 수급 문턱 완화, 더 많은 분들이 혜택. 다섯 번째, 교통요금 통신비 감면 확대, 생활비 부담 줄이기. 여섯 번째, 복지시설 안전인력 기준 강화, 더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 일곱 번째, 노인 연령 기준 상향 논의, 일부 제도만, 기존 수급자 불이익 최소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대부분 추진 중 또는 검토 중인 사항입니다. 아직 100% 확정된 게 아니에요. 국회에서 예산 통과해야 하고 법 개정되어야 하고 세부 기준이 정해져야 최종 확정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된다가 아니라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초 사이에 대부분 확정 발표될 거예요. 그때 주민센터에서 안내문 나가고 복지로 포털에도 올라가고 뉴스에도 나올 겁니다. 꼭 확인하시고 해당되시면 신청하세요. 복지는 알아야 받을 수 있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인터넷도 잘 못하시고 정보도 부족하세요. 그래서 주변에서 알려드려야 해요. 오늘 이 영상 보신 분들, 부모님께, 이웃 어르신께 꼭 알려주세요. 단톡방에 링크 하나 보내는 게 누군가의 생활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우리 동네는 이런 복지제도가 있어요 같은 정보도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